가슴아 울지 말아줘. 단 하루만 더 참아줘. 사랑아 이렇게 떠나가니 왜 이제 내게 알려주니.
이러지 말고 들어가자.
한 번만 다시 생각해주면 안 되겠니?
얼마나 많이, 얼마나 여러 번 생각했을지 짐작 안 돼?
한 번만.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오늘 집에서 나오기 전에 내가 했던 생각이야. 정말 내가 이혼을 해도 되는 걸까? 한 번만 더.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생각해보자.
보람아, 얼른 나와. 샌드위치 먹자고. 얼른 일어나라니까.
깼어요. 알았다고요.
장꾸러기 공주.
왜 자꾸 만져요?
씻으려고?
결국은 이렇게 돼버렸네, 우리가.
막상 법원에서 접수하고 나니까 이제 실감이 나는 것 같다.
숙려기간 3개월 있으니까 당신 마음 달라지면 언제든지 얘기해.
그런 일은 없어. 보람이는 어떻게 지내?
그럭저럭.
청주엔 어떡할까? 아무래도 당신이 얘기하면 되겠지?
내가 직접 내려가서 말씀드려야지.
아버님이 관절염이 생기셨나 봐. 전화 왔었는데. 미안해. 당신 너무 미운 생각에 어머님 전화 불편하게 받았었어, 그때.
당신한테 정말 너무 미안하다. 결혼하고 제대로 잘해준 것도 없이 고생만 시켰네.
재호는 결혼은 하기로 했어?
아무것도 상의한 거 없어 아직.
아줌마가 미국에 아들하고 딸하고 있다 그랬지? 그래. 대꾸 안 해도 좋아. 아줌마가 하고 싶은 말만 할게.
샌드위치 맛있네요.
아까 아줌마가 보람이를 쓰다듬은 건 아줌마가 아줌마 딸 깨워주고 늘 했던 행동이야.